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우리 식품 효능으로 건강을 지켜보아요. 꾸준한 연구개발로 건강기능 성분을 인정받은 우리 농식품 삼 종, 바로 마늘과 당조고추, 토종팥이에요. 알리신, 비타민 디, 칼륨 등이 풍부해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되는 마늘은 인체의 에너지 대사량을 늘려 원기 보강에 효과적이에요. 오랜 연구 끝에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기능성을 확인받은 우리 농산품이죠. 당조고추는 탄수화물 분해 효소가 일반 고추보다 네 배 정도 함유하고 있어 당뇨 환자의 혈당을 조절해줘요. 혈당 급상승 억제 효과를 입증한 자랑스러운 우리 농산품입니다. 사포닌과 칼륨이 풍부해 인체의 노폐물을 제거하는데 도움이 되는 우리 토종팥, 한국 토종팥은 중국이나 일본산 팥에 비해 성인병 예방에 도움이 되는 폴리페놀을 약 일 점 칠 배 더 함유하고 있다고 해요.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우리 농산품 먹고 함께 건강해져요.